여러분 안녕. 오늘 먹어볼 건 GS25에서 파는 아이돌 인기 샌드위치입니다. 가격은 2,300원이에요. 시원하게 먹어야 더 맛있다고 적혀있네요. 차갑게 드세요. 이렇게 적혀있어요. 추천받아가지고 한번 먹어보려고요. 생긴 거는 막 그렇게 맛있어 보이진 않는데 그렇게 맛있다네요. 예전에 먹었을 땐 별로 맛 없었거든요. 와, 칼로리 보세요. 545칼로리 지금 말입니까? 그래도 먹겠습니다. 보면 양파가 들어있는 아삭아삭 씹히는 샐러드랑 딸기잼 부분이랑 계란 샐러드 이렇게 부분 3개로 나눠져 있고요. 처음에는 기대했던 게 좀 커가지고 그저 그렇다고 생각했었는데 먹다 보니까 괜찮네요. 야채도 많이 들어가 있어서 아삭아삭 씹혀서 맛있고요. 또 끝맛에 딸기잼 맛이 딱 들어있으니까 딸기잼 맛이 나니까 단짠단짠 해서 진짜 맛있는 것 같아요. 약간 중독성 있는 것 같기도 합니다. 이 앞쪽에는 안 적혀있는데 뒤에는 적혀있는데요. 양배추랑 양파랑 당근, 감자 이렇게 들어갔다네요. 몸에 좋을 것 같아요. 뭔가. 가끔씩 사 먹을 것 같긴 합니다. 그럼 여기까지 안녕.